안녕하십니까, 물고기다리입니다. 이번 미션은 DLC 두 번째 오사카 전투 겨울편 오사카 겨울의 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여기에 특징은 음, 대포가 세 개가 있습니다. 큰 대포, 앞에 저 그림이 보이시는 대포, 저거를 쏴서 건물을 파괴하면 화살이 안 날라옵니다. 근데 그 대포를 쏘려고 하면 주위에서 환약을 주어야 됩니다. 포탄을. 포탄을 주어서 저거를 장전해서 쏘시면 건물이 파괴가 됩니다. 그러면 더 이상 날라오지 않습니다, 화살이. 그런데 저는 빤스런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빤스만 하겠습니다.
ほほう、穴を掘って矢を避けようとは面白きことを考えるの。しかし、さすがにこの矢の雨は見越せなかったようじゃな。
아, 떨어지면 안 돼. 신사 앞에 있고, 제가 원피감을 줘놔서 화살이나 원거리를 맞으면 뭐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. 또 화살 맞을 것 같아. 아, 맞을 것 같더라. 아, 여기 아니다. 이쪽으로 가야지. 짠. 네임드입니다. 이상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